지금 국힘당 같은 경우에는 양반하고 쌍놈이 있습니다. 국힘당 비서관을 아무리 해도 국회의원 출마 기회도 안 줍니다. 왜? 그 쌍놈 출신이니까. 국힘당의 사무처 요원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국회의원 출마 기회를 안 줍니다. 왜? 그건 쌍놈들이니까. 근데 민주당에는 많이 올라오죠. 이번에 추미애하고 조정식하고 아마 국회의장 자리를 놓고 싸울 텐데 조정식 그런 국회의원들은 밑에서 올라온 사람들이거든요. 그 쌍놈 출신들이 말하자면 이제 양반이 된 겁니다. 그런 기회를 주죠. 근데 대구 경북 이런 데 기회 안 줍니다. 자기들은 양반이죠. 딱 스크럼을 짜고 절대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. 여기 알토란 같은 지역은 우리가 해먹고 그런 멤버들이 쫙 있습니다. 또 당원들이 그렇게 찍습니다. 국힘당 간판을 달지 않으면 절대로 당선 안 시킵니다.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무슨 이권도 아닌데도 그렇게 움직여요. 그러니까 조선시대 같죠.